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우리나라에서 노인이 만든 호미가 아마존에서 정말 인기.
자막이 필요하신 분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윤명혁입니다. 오늘은 우리 지구상의 모든 식물의 큐피트 역할을 하고 있는 꿀벌이 사라지고 있다는 내용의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꿀벌은 우리 생태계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곤충입니다. 이런 꿀벌이 지금 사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전라남도를 비롯해서 저 밑에 지방에서 금년도 겨울을 나면서 칠십억 마리 정도의 벌이 사라졌습니다. 근데 이 벌이 사라지는 것은 우리 생태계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우리가 기르고 자연 생태계에 있는 모든 식물들을 꿀벌은 자기들이 꿀을 채취하면서 그것을 수정시켜주는 일을 합니다. 정말 중요한 일을 하죠. 아인슈타인이 무슨 말씀하셨냐면 꿀벌이 사라지면 인류도 사 년 안에 사라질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꿀벌이 사라지면 모든 식물의 이런 수정이 안 되면서 인간의 먹을 것이 없어지고 인간도 멸종한다는 그런 아주 뜻깊은 얘기가 되겠죠. 꿀벌이 그러면 왜 사라지나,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인간의 책임입니다. 지구온난화가 첫 번째 원인입니다. 지구온난화가 가속하게 진행되면서 봄이 빨리 오는 것입니다. 작년도보다도 봄이 십오 일 먼저 빨리 왔습니다. 봄이 빨리 오면서 벌통 안이 온도가 올라가고, 온도가 올라가니까 이미 여왕벌은 봄이 왔다는 걸 느끼고 산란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일찍 봄이 오면서 꿀벌들은 여왕벌이 나는 애벌레를 먹이기 위해서 밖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밖으로 나온 꿀벌은 꿀과 꽃가루를 채취해서 집으로 돌아오는 과정에서 오후에 갑자기 온도가 내려가면 그곳에서 날지 못하고 그냥 생을 마감하는 그런 아찔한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뭐냐, 벌통 안에서, 뜨거워진 벌통 안에서 각종 질병에 의해서 벌들이 죽어가는 거죠. 이 기후변화, 지구온난화에 의해서 벌이 사라지고 있는데요. 벌은 참 또 단체 생활을 하니까 절대 벌통 안에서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벌이 죽어 있는 걸 가보면요, 벌통 밖에 벌에 죽은 그 시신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미 벌통 안에 벌이 죽어도 일벌들은 그 벌을 물어다가 밖으로 내놔서 그렇게 밖에서 채 죽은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우리가 저지른 환경오염에 의해서 생긴 지구온난화는 꿀벌을 사라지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꿀벌은 우리 지구상에 있는 모든 곤충 중에 가장 인간에게 이로운 곤충입니다. 꿀벌이 꿀도 주지만요, 로얄 젤리, 프로폴리스, 화분 이런 엄청난 유용한 것들을 인간에게 제공해주고 모든 과일, 꽃, 식물, 채소 이런 것들에 대한 수분을 도와주면서 우리 인간에게 먹거리를 제공해주는 일 등 역할을 하는 거죠. 이런 꿀벌이 없어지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인간이 재배하고 있는 백 대 작물의 칠십 퍼센트를 꿀벌들이 수정을 시키고 있습니다. 꿀벌이 모두 사라진다면 우리 지구는 어떻게 될까요? 상상하기조차 어려울 것입니다. 모든 거에 큐피트 역할을 하는 꿀벌은 우리가 보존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나라의 농림축산식품부도 꿀벌을 보호하기 위한 대책을 지난주에 발표했습니다. 우리는 꿀벌이 없어지는 것에 대한 대응을 확실하게 해서 꿀벌이 없어지는 것을 막아줘야 됩니다. 이천팔 년도에 이미 국제환경단체인 어스위치는 꿀벌이 지구상에서 절대로 대체 불가능한 생물로 지정해 놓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한국양봉협회와 농촌진흥청에 따르면 전국 사천백칠십삼 개 농가의 벌통에서 삼십구만 오천오백십칠 개의 벌통에서 벌이 완전히 사라졌다는 거 아닙니까? 이 한 개 벌통이 만약에 오천 내지 이만 마리의 벌이 살고 있다고 보면 칠십억 마리가 없어진 것입니다. 피해액만도 약 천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런 연유로 올해 일반 양봉의 벌통 값이 한 통에 십오만 원이면 사던 것이 사십만 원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다행히 금년도에 아카시아 꿀이 많이 나오는 바람에 꿀이 사라지지 않은 농가에서는 꿀을 많이 수확할 수 있었습니다만은 꿀이 사라진 농가에서는 허탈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실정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런 현상은 우리나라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지난 겨울에만 미국에서 꿀벌이 삼십 퍼센트가 사라졌고 유럽과 아메리카, 아시아, 오세아니아 모든 곳에서 벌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지구온난화가 온 지구를 급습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의 농림부에서 발표한 걸 보면 지구온난화와도 문제가 있지만 인간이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과수나무나 우리 농작물에 뿌리는 살충제 이런 것들도 벌이 사라지는데 큰 역할을 한다는 거죠. 우리가 쓰는 휴대폰까지 이 전자기기, 전자파도 꿀벌이 자기 집을 찾아가는데 방해를 하면서 도중에 미아로 만들어주는 일까지 벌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인간이 잘 살기 위해서 환경을 위험하고 좋은 스마트 기기를 사용하고 이런 것들이 다 꿀벌이 사라지는데 악영향을 끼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계셔야 합니다. 꿀벌이 사라지는데 지구온난화와 우리가 인간이 뿌린 농약, 그 다음에 스마트폰까지 영향이 있었죠. 또 하나 큰 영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름이면 산에 가서 극히 조심해야 될 말벌입니다. 말벌은 원래 우리나라에는 한 개 내지 두 개 종만 살고 있었는데요. 지구온난화가 되면서 외래종으로 들어와서 열두 종 이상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말벌들이요, 자기들의 애벌레를 먹이는 것을 전부 다 꿀벌을 잡아다 먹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봉농가에서는 이 말벌을 막는 것이 최대 과제가 될 정도로 엄청나게 큰 일입니다. 근데 이 말벌들이 종류가 많아지고 엄청나게 수가 많아지면서 벌들을 위협하고 있는 거죠. 잡아다가 자기 애벌레들을 먹이는 사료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큰 영향을 끼친다고 합니다. 꿀벌이 사라지고 있는 요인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가 거기에 대한 대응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금년도에 특히 딸기 농가에서 많은 피해를 봤습니다. 꿀벌을 구하지 못해서 하우스 안에 벌을 갖다 놓지 못하고 수정이 안 되면서 기형과가 나오고 딸기가 수확이 엄청 나빠졌죠. 그래서 나주의 배농가에서는요, 드론을 이용해서 꽃가루 살펴서 인공수분하는 것을 금년도에 시험했고, 이것이 농촌진흥청에서 결과가 발표되면 이제 그런 기술들도 이용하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지금 우리가 다급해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과거에는 양봉이 정말 소외된 사업으로 제쳐두고 육성도 안 하고 지원도 안 했습니다만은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육성해야 됩니다. 농림축산식품부와 지방자치단체는 꿀벌과 토종벌 육성을 위해서 지금 발을 벗고 나서야 합니다. 농림부는 이미 많은 예산을 투입하기로 계획을 세워놓고 있습니다. 꿀벌을 보호하지 않으면 우리 생태계, 우리 농업에 큰 지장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 농업인 여러분, 특히 양봉농가 여러분께서도 내가 양봉을 하고 있다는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내가 하는 양봉의 많은 발전과 육성을 위해서 계속 연구하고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윤명혁의 이브닝팜, 오늘 강의의 주요 키워드 정리입니다. 첫 번째, 아인슈타인. 두 번째, 지구온난화. 세 번째, 기후변화. 네 번째, 백대 작물. 마지막으로 대체 불가능한 생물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